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메이저 디자인의 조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줄눈 현장은요, 창원자이 시그니처입니다. 지금 막 입주를 시작한 굉장히 핫한 아파트 중에 하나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그니처 자이 같은 경우는 786세대로 이루어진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입주자님께서 좀 연락을 주셔서 줄눈 의뢰를 부탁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저희가 조금 영상으로나마 소개를 해드리고자 영상을 켜게 됐고요. 오늘 시공 범위는 현관, 욕실 두 군데 바닥, 그리고 실리콘 오염 방지 코팅까지 좀 간단하게 시공을 했거든요. 그 부분을 현관부터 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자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또 조경이 굉장히 유명한 아파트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이쁘네요. 현관부터 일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현관입니다. 현관은 타일이 베이지톤의 타일인데요. 줄눈 색상은 러블리 골드라는 색상으로 들어갔습니다. 영상으로는 지금 바닥 줄눈이 좀 어둡게 나오긴 하는데 실제로 보시면 좀 밝은 느낌이 확실히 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러블리 골드가 아무래도 좀 부드러운 느낌이 있잖아요. 해서 밝은 타일에는 굉장히 좀 많이 어울리는 그런 색상인 것 같습니다. 멀리서 한번 보여드리면서 공용욕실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공용욕실입니다. 공용욕실 같은 경우는 브라운 계통의 타일입니다. 브라운 계통의 타일이고 색상은 화이트 실버라는 색상으로 들어갔습니다. 아무래도 무난한 색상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굉장히 고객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색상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죠. 양변기 테두리 부분하고 테두리 부분, 그리고 바닥 줄눈까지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욕조가 보이는데 욕조 같은 경우는 지금 실리콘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부분을 줄눈제로 더 씌우는 시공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실리콘 오염 방지 코팅이라고 해서 시공이 들어갔고요. 색상은 레지나 화이트라는 색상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흰색이 펄감이 살짝 있어서 굉장히 이쁜 색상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죠. 젠다이 부분과 세면대 부분, 그리고 양변기 뒤쪽 모서리와 각종 모서리 쪽에 다 시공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닥 같은 경우도 위에서 한번 더 보여드리면서 부부 욕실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부부 욕실입니다.
공용욕실이랑 타일 색상하고 다 같은 느낌입니다. 지금 브라운 계통의 타일이고요. 색상 같은 경우도 고객님께서 그냥 같은 색상으로 원하셨고 화이트 실버 색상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변 밑에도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이 됐고요. 여기도 샤워부스 부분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젠다이 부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젠다이 같은 부분이나 세면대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레지나 화이트 색상으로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여기부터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상판하고 벽면이 굉장히 좀 밝은 타일과 상판입니다. 해서 이 부분을 고객님께서 짙은 색상보다는 좀 밝은 색상을 원하셨고요. 색상은 아이보리 <coughs> 화이트 색상으로 도와드렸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이 됐죠. 밝은 색상에는 역시 밝은 색상의 줄눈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싱크볼 또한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을 도와드렸고요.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좀 간단하게나마 창원자이 시그니처 줄눈 현장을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저희 메이저 디자인에서는 정말 좀 책임감 있는 그런 마음으로 항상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좀 지켜봐 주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줄눈 그리고 욕실 공사 등 여러 가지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 저 조 실장한테 좀 문의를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coughs> 지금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요. 코맹맹한 소리 좀 양해 말씀 좀 드릴게요. <coughs> 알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그러면 인사를 좀 드리고요. 다음 현장에서 또 찾아뵙는 걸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